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은 게임인데 오늘은 쉐도우파이트3 라운드 1. 오늘 이것만 끝내고 이것만 끝낼 겁니다. 아, 마기 체력이 안 돼요. 하이! 하이! 합! 아니, 이거는 먹어라. 한 번 더 먹어라. 한 번 먹어라. 허이점! 허이점! 우와. 이 자식이! 너가 근접하면 너가 스킬을 못 쓰겠지. 나 그래 강해졌다고. 이주에 이 녀석. 오늘은 짧은 영상이다. 호이점! 하! 와, 이거 피스? 넌 나는 몸통 박치기. 허이! 허이! 이거는 먹어라! 우이, 이거는 막! 이거는 막! 나의 계획이. 이 자식이! 나의 얘 멋있는 장면을 감히? 야, 일어나. 이거는 먹어. 허이! 와! 하! 이거는 먹어라. 아이! 넌 이미 죽어있다. 짧고 그냥 길게 하자. 오, 강화. 나쁘지 않군. 자네라면 신탄 부대들을 훈련에 맞춰 좋을 텐데. 하지만 장로들 계획이 다르고 있군. 자네 제목 힘과 가용 공격력이 있어 죽이기란 시간을 주지. 사형 집행형이 여기서 자네 기다리겠지. 아, 예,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야겠네. 아, 추가 업그레이드. 똑같이 광기네. 이거 어떡하냐. 아스테건. 이 정도는 뭐 하는 거지? 여기 하는 거. 오, 새로운 카드. 오! 계속. 아, 동전을 여기 있는 거 사는 거구나. 좋았어. 안 좋군.
전설의 쌍검이다. 자, 군단에서 처벌하는 사형 집행과 결투 이루어져. 이제껏 아무도 또 그를 이기고 심판을 피해간 이는 없지. 하지만 당신이 이긴다면 당신은 누가 있든 결투를 신청할 수 있어. 하지만 세례자에겐 책임을 물을 수 있지. 그럼 쉐도우파이트3. 머리 아파. 왜 머리 아프지? 하! 나의 검을 받아라. 회오리! 하! 오, 세다! 오야, 운 좋았는데? 이거는 먹어라. 헉! 우와, 씨! 이거는 먹어라. 피해? 헉! 허이짜! 와, 뭐지? 왜 이렇게 세지? 한방 데미지가 세면 이길 수 없는데? 난 연속 같은데. 합! 밥! 이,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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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제 끝날 수 없지. 나의 맞자! 이란 패배. 아직 다시 살을 수 있다면 결투는 계속될 거야. 정말 괜찮겠어? 아, 무슨 맛이 많았구나. 좋아. 열기. 희귀상자. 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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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롱. 임무를 완수했군요. 임무. 쉐도우파이트3.
계속 섀도우 파이트3라는 게 맞나? 보자. 허이점. 약한 녀석. 원래 미리를 뭐야, 씨. 원래 이거 미리 했어야 했는데 난 이거 모르고 안 했지, 이 녀석아. 허허. 멍청하다고 하지 마. 허허. 원래 초반에 했어야 했던 것 같지만 뭐 아니겠지. 에이씨. 하! 허! 픽! 으아! 아픈데? 와. 다 끝났냐? 허! 내 차례야. 투와! 픽셀! 배기! 오. 까매지는 연습 좋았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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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맞아. 이게 있어. 이거 아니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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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 상태가. 이걸 구매했고. 에이, 돈을 벌어야 돼. 전세 여기밖에 없구나. 자, 제도전이다. 100개 그만해야겠어요. 10분이면 충분할 정도. 아닌가? 10분 안 되네. 전투! 컵! 원거리 공격! 와! 펄쩍! 퍼배기! 이거 굉장히 세군. 하! 너 이제 문제 없어. 너 독재 있구나. 하! 지금이다, 슈퍼배기! 이거 맞추고. 하! 으! 으아! 으아! 도끼 던지는 게 어딨어? 란드. 하.
허이! 오! 하이! 하! 샤이! 하! 아, 늦었다. 하! 지금다! 빠! 원거리 공격. 발, 하이짭! 허이짭! 허이! 하빠요! 합소! 역시 전설 등급이어서 그런지 세고. 라운드 이렇게 빠져주고 원거리 공격. 합! 연애구 예상에서 공격. 으아! 우와! 좀 발차기. 하이! 지금 나빠. 하. 하. 으. 와, 이게 뭐야. 으. 아, 이런 게 어딨어. 내도전. 세트 배터리. 이럴 수 좀 아쉽다. 뭐, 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없는 듯한데. 확실히 무기. 좋아. 이렇게 된 거. 좋아. 난 잘할 수 있어. 데드 파이트 3. 하, 난 원이다. 회오리 배기. 원거리 공격. 하. 허자 오래주라. 하, 앞에 배기. 그냥 배기. 하, 굴러 발차기. 굴러 발차기. 허점. 회오리 배기. 하, 발차기. 헤오 하. 봐봐. 왜 씨. 눈 먹어라. 허. 이런 게 어딨어, 이 자식아.
우와! 촤! 와, 죽을 뻔했어. 와, 죽을 뻔했다. 하, 내가 이긴 건 다름없지, 이제. 라운드 2. 라운드. 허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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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예측해, 예측 안 실패. 허이, 쭉, 쭉, 쭉. 허이, 쭉. 지금이다, 예측. 원거리 공격. 하! 지금 예측. 허이, 샵. 와, 이걸 이기네. 좋아, 이겼습니다, 여러분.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아, 너무 텐션 올렸어. 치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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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롱. 좋은 거 안 뜨네. 그래, 나를 상대하고 싶은 거지, 애송이. 자, 좋아, 자넨 자격이 있어. 내가 상대해주지. 아, 어려움? 전통적인 싸움 방식. 그림자 기술 안 쓰고 싸우지. 단순한 힘으로. 보루차는 좋아. 파이트레이. 도전! 한번 해볼게요. 저기 제 머리가 못 붙일 것 같아요. 세 개. 하이! 하이! 와, 데미지 뭐 이래? 이거 아닌데. 자. 오케이. 허이! 왜 이렇게 안 돌아? 빨리. 오케이! 와, 겉만 좀 그만 꼈어. 허이! 약한데, 근데? 필살기 높은 거. 자네는 이 경기장에서 살아남지 못해. 군은 내가 차지한다. 그럼 군대도 필요 없어질 테니까 그건 내가 바로 군대가 되는 거야. 라운드 2. 그림자 없다면서요? 어이, 그림자 없다면서. 으아. 아, 이거 뭐야, 씨. 와, 이게 뭔 짓거리야, 이씨. 라운드 3. 자식이 감히 사기를 써? 우와, 씨.
으아! 살인성 이 나쁜 녀석. 그림자 참 나도 그림자다. 그냥 거리에 먼저 보내주자. 뭐야? 뭐야? 깰 수 있는 게 맞아? 아저씨는 붙어있나? 나중엔 결투를 계속해도 돼. 정성을 줄은 심이 끝났을 때 동안 싸우는 거니까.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나 모두들 겜바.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너무 힘드네요.